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이건 강동구 둔촌동입니다. 지하철 9호선 보훈병원역에 있는 그 도보거리를 한 5분 거리도 채 안됩니다. 이 아파트 세대수가 작아서 그렇죠. 위치는 참 괜찮은 위치입니다. 지하철 9호선 황금노선 라인에 있는 아파트고 연식도 오래돼 가지고 이 아파트 여러분 리모델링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모습만 보시면 안 됩니다. 부동산은요, 항상 미래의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제대로 된 성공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26평형 아파트고요. 전용은 20.9평입니다. 올해 1월 20일 날 경매 기입 등기가 되었어요. 그러면 1월 한 30일 전후에 감정평가 금액은 8억이었는데 요게 한번 유찰되고 1월 5일 날 6억 4천으로 진행하는 건입니다. 25일 날부터는 이제 경매 입찰이 없습니다. 25일부터 1월 5일까지 약 한 열흘간 개점 휴업입니다. 연말 연초 법원 경매 입찰이 없어요. 그래서 1월 5일 날 진행하는 건입니다. 보증금 6,400만 원 준비하셔가지고 입찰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자, 제가 위치가 참 괜찮다 그랬잖아요. 위치부터 한번 간단히 보시다. 자, 보십시오. 중앙보훈병원역에 지하철 9호선이거든요. 여기가 여러분 그겁니다. 올림픽 파크 포레온. 올림픽 파크 포레온. 파크 포레온 바로 뒤쪽이면서 지하철 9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뒤에는 또 초등학교, 중학교도 있고요. 이거 보훈병원 바로 뒤에 있는 겁니다. 앞쪽에 녹지공원입니다. 그린벨트 녹지공원이라서 너와 산책하기도 사실 상당히 좋습니다. 운동하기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이는 게 다 녹지입니다. 녹지. 그린벨트 지역으로 다 묶여져 있는 지역에 여기에 있는 현대아파트입니다. 현대아파트. 자, 한 개 동이고요. 한 개 동짜리 10층 5호 물건입니다. 12층 중에 10층이고요. 여기서부터 1호 라인이니까 10층 1, 2, 3, 4, 5 여기네요. 네, 여기 있는 물건입니다. 남서향 바라보고 있는 물건이고요. 여기 리모델링 맞을걸요? 이게 신성미소지엄이 리모델링인가? 헷갈리네. 네, 봐드릴게요. 리모델링 추진하고 있는 요 현대아파트. 자, 궁금하니까 바로 한번 봅시다. 리모델링 이거 부동산에서 물건 올려놓은 그때 바로 있을 거야 아마. 6개 매물은 6개 나와 있고요. 올파프 수입지. 예, 리모델링 추진 중 맞습니다. 리모델링 추진 중입니다, 여러분. 자, 리모델링 추진 중인 부분 확인하고 순서별로 갈게요. 자, 요 감정평가 하시는 분들께서 요래 사진을 찍어 놓은 사진인데요. 복도식 구조의 오래된 아파트죠, 그죠? 오래된 아파트. 88년도에 지어졌습니다. 88 올림픽 때요.
그러니까 지금 뭐 12년, 25년, 37년 됐다 아닙니까? 재건축을 하려고 하니까 재건축의 사업성은 안 나온다. 그래서 리모델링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리모델링으로 가면은 여러 가지 몇 개의 이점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은 사람들이 일반적인 생각은 당연히 사업성이 나오면 재건축이 좋죠. 재건축을 하는 이유가 조합원들 일반 분양 세대 물량들이 많이 나오면 조합원들 자체의 추가 분담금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재건축을 선호합니다. 여러분, 선호하지만 위치 좋은 것이 재건축이 할 수 없는 물건은 리모델링을 진행하는데요. 이 리모델링도 지금 복도식이지 않습니까? 이거를 계단식으로 다 바꿔요. 그러면은 전용 면적 자체가 늘어납니다. 수평 증축 확장 이러한 케이스들로 많이 시공기술 자체가 너무 좋아져 가지고 이 복도를 다 없애고 확장을 시키면서 벽면 구조를 세우고 두 개 호실마다 엘리베이터를 집어넣어요. 그리고 커뮤니티 공간 자체를 지상 위쪽 수직 증축되는 옥상 위로 배치를 시킵니다. 그러면서 커뮤니티 시설 자체가 위에서 배치를 되도록 하면서 공간 활용성을 최대한 또 넓히는 거거든요. 하여튼 뭐 기술이 너무나 대단합니다. 제가 리모델링에 해당되는 아파트들 송파 쪽에 낙찰 받아준 게 제가 두 개가 있습니다. 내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정 시영 아파트, 그리고 아직은 시작은 안 했지만 저기 그 강동구청역에 있는 현대 리버빌 아파트 그거 다 낙찰 받아주고, 하나는 재계약 다 해서 명도 마무리 끝내가지고 불과 한 4개월 사이에 가격이 한 9억까지 거래되었으니까 6억 8천에 받았으니까 7, 8, 9, 2억 한 2천, 2억 이상이 올랐습니다. 제가 좀 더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경매하는 사무장이 여러분들 손님들요, 저를 신뢰하고 맡겨주신 손님들 저는 진짜 돈 잘 벌어줍니다. 재밌습니다, 이거 하면요. 자, 방은 3개에 욕실은 하나 구조인데요. 이제 이 자체가 리모델링이 되면 확 달라집니다. 아직까지는 초기 단계라서 도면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없을 것 같은데요. 자, 88년도 준공된 거 맞죠? 그죠? 88년도 준공된 거고 12층 중에 10층입니다. 이 물건 지금 감정가 8억 이상 유찰됐지 않습니까? 이거 리모델링 호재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잘 알고 추가 분담금 계산하고 향후에 어느 정도 같이 갈 것이라고 생각 부분을 잘 계산을 하면은 이 물건이 이번에 얼마 정도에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서 낙찰이 될지 계산을 정확하게 뽑고 입찰가를 산정해서 딱 들어가면은요, 분명히 성산이 있는 게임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잘 보시면 됩니다. 지금 임차인이 계신데요. 임차인이 지금 대학력이 있다, 그죠? 근데 배우자입니다. 배우자. 배우자니까 상관이 없죠, 그죠? 부부간에는 임대차 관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됐죠? 그리고 등기부 현황의 채권 총액 금액은 9억입니다. 일단 감정평가 금액보다도 높은 가격으로 지금 채무액이 있기 때문에 실화될 염려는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 자, 위치를 분명히 바로 보셨고요. 총 세대수가 160세대네요. 리모델링 하면서 세대수도 더 늘어나면서 가능하면은 수직 증축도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안전진단, 건축 설계에 따른 안전진단 통과라든지 건축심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작용을 하지만 차근차근 차근 진행해 가면서 최근에 리모델링 쪽에 대한 호재들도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관리비도 조금씩 체납을 하고 있네요. 이 부분 낙찰받고 명도 마무리될 때까지는 약 뭐 한 100만원 이상, 100에서 150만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도 있겠다. 그런 부분은 계산을 조금 하셔야 되겠고요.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자, 요 물건 리모델링 진행 중입니다. 아마 주변에 옆에 신성 미소지움도 재건축을 하든지 리모델링 할 겁니다. 이거 신성 단지 정보 한번 볼까요? 이것도 천상 리모델링 해야 됩니다. 얘네들도 리모델링 해야 돼요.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사업 용적률 아닙니다. 결국은 요것도 리모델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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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철 9호선 옆이고 반대편은 올림픽 파크포레온, 파크포레온이 33평이 35억 선까지 이제 갔나요? 30억 찍은 거는 제가 봤는데, 자, 실거래가를 봅시다. 구조가 뭐 워낙에 다양하니까 평범한 112A로 보겠습니다. 계속 상승하고 있죠. 2023년도부터 입주부터 해가 이거 미분양 나가지고 서울시에서 그때 난리 났지 않습니까? 그랬다가 금융도 풀어주고 해가지고 파크포레온 살리기, 그죠? 둔촌 주공 살리기 프로그램 아닙니까? 쭉 올라가가지고 32억까지 찍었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10월달에 32억까지 오니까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 이제 호가 나오는 것들은 이제 뭐 34억, 35억 이렇게 32억짜리는 오, 이거는 그건데 진짜 이거 급매물이네, 급매물. 예. 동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겠지만요. 이렇게 지금 32억, 35억 호가까지 나오고 있다. 파크포레온이 평당 1억을 지금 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리모델링 되고 했었을 때 이 아파트는 물론 세대수는 작지만 그래도 새 아파트로 리모델링 되었을 때 가격은 어느 정도나 갈까요? 거기에 대한 부분을 잘 계산을 하고 잡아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물건이 26평이었나요? 26평 맞죠? 69.3. 요거 맞을 것 같은데 69. 아이고, 69. 뭐야 이거. 물건 하나도 없네 이거.
69. 아, 이거 딱 하나 있다. 와, 86제곱이거든요. 86제곱인데 전체 지금 물건 하나가 8억 7천, 8억 7천 하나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매물이. 그것도 물건을 2천만 원 가격 올렸네요. 8억 7천 나와 있고 실거래 가격은 지금 세대수 자체가 많지 않아 가지고 거래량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근데 실거래 가격이 8억 이상으로 실거래 가격은 되었지 않습니까? 8억 2천, 8억 3천. 그죠? 1층은 7억 5천입니다. 1층은 동일하게 취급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8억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넘어서니까 또 호가를 2천만 원 더 올려버렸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 지금 8억에서 유찰되어 가지고 6억 3천, 그죠? 6억 3천. 지금 요렇게 돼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6억 3천. 예. 아, 6억 4천 최저 가격입니다. 여러분 이거요, 잘 보시라는 이야기가, 제가 최근에 낙찰 받아줬던 물건 조금 한 4, 5개월 전이죠. 5, 6, 5개월 정도, 4, 5개월 정도 됐네요. 여기 그 문정시영 아파트예요. 문정시영 아파트 요거 리모델링 지금 이거 아마 2년 이내에 이제 이주하거든요. 문정시영 아파트 61제곱입니다. 이게 평수가 도면도 다 나와 있어요. 실평수가 약 4평이 늘어납니다. 약 4평이 늘어나는 거. 지금 이제 호가가 9억 3천, 9억 5천, 9억 8천까지도 올라버렸네요. 이거 실거래 보시면 61제곱 18평형입니다. 옛날 전고점도 넘어섰습니다. 8억 8천이 최고였는데 지금 8천 물건에 9억을 찍었어요. 이거 6억 8천에 제가 7월달인가 그때 요때입니다. 요때. 예, 요때 8월달입니다. 6억 8천에 경매를 받아준 겁니다. 6억 8천에. 집 수리도 잘 돼 있는 집이었어요. 수리도 잘 돼 있는 집 6억 8천에 경매로 경락 받아줬는데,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와, 좀 비싸게 받은 거 아이가 그랬는데 나는 계산해 보니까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손님도 꼭 가지고 싶다. 그래서 6억 8천에 6억 8천 3백인가 낙찰 받았습니다. 그걸 받았는데 보십시오. 8, 9, 10, 11, 12 5개월 동안에 가격이 2억 이상이 그냥 올란 겁니다. 자, 요 문정시영 아파트 여기 있는 현대부동산 사장님이 전세도 맞춰주셨고, 여기에 살고 있는 전세 세입자, 요 오동 물건이었거든요. 여기에 살고 있는 전세 반전세로 들어가셨던 신혼부부가 자기도 경매 받아야 되겠다. 도저히 이러다가 진짜 내 집 마련 못 하겠습니다. 사무장님 집 하나만 꼭 좀 취득해 주이소 해가지고 제가 해준 게 뭘 해줬냐면, 이건 불과 지금 이제 명도하고 있습니다. 이거 내일 모레 이제 명도 끝납니다. 1월 초에 명도 끝납니다. 이 분을 뭐를 해줬냐면 강동구청역에 현대 리버빌 1차, 현대 리버빌 1차 여기는 19평이 매물도 안 나오더라고요. 현대 리버빌 1지구 여기 306동에 보면요, 요 1호 라인 여기만 딱 19평 아파트입니다. 요 수리가 완전 턱 올수리 되어 있는 집입니다. 요거를 동네 부동산에서 정보를 제가 빼냈다고 해요. 정말 남들 모를 때. 그래서 1차에 들어가서 감정가보다 조금 높게 써서 낙찰을 받은 겁니다. 1차에 들어가 가지고요. 요 물건 19평짜리거든요. 19평짜리 매물 자체도 없더라고요. 지금 요 현대 리버빌 1지구 매물 안 나올 거야 아마. 우리가 65 아니다 80이다. 36, 18, 83, 80 똑같은데 어차피 매물 자체가 없어요. 이게 나오는 매물 자체가 아예 없어요. 실거래도 뭐 3월달 거래된 거 말고는 없더라고요. 이거보다 평수 작은 거에 작은 매물도 이제 매물도 없네. 이거보다 작은 거 보세요. 8억입니다. 8억. 여러분 이거 58이면은 17평이거든요. 17평이 지금 호가 8억에 지금 나온 겁니다. 이거 우리 8억도 안 주고 낙찰 받았거든요. 근데 보여줄까요? 요 있다니까요. 자. 여기서 여기서 봐야 되네. 자, 보이시다. 매각 허가 물건, 예, 서울 송파구 풍납동 매각 전부 현대 리버빌요. 7억 8,100에 낙찰받은 겁니다. 7억 8,120만원, 7억 8,200만원에 요거 낙찰받은 거예요. 우리 단독으로 들어받았습니다. 요 남편 부부 공동명의로 받았습니다. 근데 보십시오. 지금 매물 놓인 거 보세요. 이보다 평수 작은 게 8억이 나와 있다니까요. 307동이거든요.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앞으로 뒤로 두 개 나눠져 있거든요. 여기하고 요 전망 놓이는 라인하고 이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그죠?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요 물건도 제가 경매로 받아줬고 지금 이제 1월 초에 명도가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저는 경매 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입니다. 여러분 경매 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으로 이런 영상을 보시고 와 나도 진짜 저거 내 집 마련해야 되겠고 꼭 취득을 해야 되겠다 관심 있는 분들 영상을 보시고 이제 경매 공매에 있어서 수임을 맡겨 주십니다. 그리고 수임에 대한 과정이나 비용에 대한 부분은 여기까지 나눠져 있고, 예. 여러분 이거 착수금은요, 계약금은 이거 한 칸 낙찰 받을 때까지 유효한 겁니다. 유효한 거니까 이거 뭐 하루아침에 도망가는 거 아닙니다. 낙찰 받을 때까지 꾸준히 가는 거고요. 요즘 이제 다주택자분들 더 이상 이제 아파트는 규제 때문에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재개발 물건에 관심이 엄청나게 많으십니다. 이거 단계별, 재개발은 단계별로 매입 금액이 상이하거든요. 이런 부분은 개별 상담을 제가 다 해서 진행해 드릴 거고요. 재개발 물건 예로에 용산, 동작, 저 중구 신당동, 노량진, 마포, 창신, 이번에 구지구 오늘 그 입찰이 있었는데 58명이 들어왔습니다. 창신 9구역 경매 입찰이 있었는데 58명 들어와가지고 5억 8천 얼마에 낙찰 받았습니다. 그래도 마이너스 한 1억 한 5천 싸게 산 겁니다. 그 사람 낙찰 잘 받은 거예요. 아현, 구리 수택 2지구에 성남 재개발, 순환재개발 전체, 양재동의 모아타운에 양재 2동, 고덕 명일, 그리고 하남 재개발지구, 여기에 할 수 있는 물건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이런 물건들에 관심 있는 분들은요, 자기 돈 소액 그래도 최소 2억 이상, 많게는 한 6억 정도까지 가지신 분께서는 전화 주셔가 상담하시고, 예. 아, 내가 진짜 해야 되겠다. 저 김사무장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이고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고 판단되시면 맡기면요, 여러분들이 제가 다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영상 지금 전화도 오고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이 진짜 낮 시간에는 영상 하나 만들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을 해 놓으십시오. 그래야 제가 영상 만들어 놓은 것도 여러분들 빨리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떤 영상을 만들었다고도 사건 수임이 되면 영상 바로 비공개로 전환해 버립니다. 그 부분은 제가 손님한테 지키는 최소한의 약속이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하는 사람이니까요. 아무쪼록 요 물건, 아니 이 물건만 아니지, 이거 지나간 기고, 예. 하여튼 이거 풍납 현대 리버빌이고, 자, 지금 현대 아파트요, 리모델링 추진 중인 거니까 지하철 9호선 역세권 바로 앞이고, 바로 옆에는 파크포레온이 32억, 35억까지 지금 달려가고 있다. 그리고 과연 저 아파트가 리모델링 새 아파트가 되었을 때 지금 26평형 아파트가 확장이 되어 가지고 근 30평 가까이의 새 아파트로 되었을 때 추가 분담금 얼마 정도 부담하고 이랬는데 과연 가격이 얼마나 갈 것인가, 그런 부분을 계산 자리가 입찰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경험 많은 사무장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시기 도저히 힘들게 하시는 손님께서는 연락을 주시면 수임 받아서 깔끔하게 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현대 아파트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